제 머리 봐라.
한번 들어가 봐.
어,
하나, 둘, 셋.
포즈를 딱 취하네.
하나, 둘, 셋. 옳지. <laughs> 그치. 딱 웃는다. 그리고 하나, 둘, 셋. 봄보세. 둘, 셋. 뽀뽀뽀. 양쪽으로 어디를 볼지를 모르겠지? 아. 손을 딱 모으고. 오, 멋있어. 엄마, 여기 봐. 왜 또 진지한 표정이야? 무슨 표정이야, 그게? 콩콩콩. 애기 봐. <laughs> 이거 웃기다.
아이고, 뒤집었다.
뒤집으시고. 한번 뒤집었어?
이렇게 반대로는 못 뒤집나?
아니, 뒤집어.
야, 반대로 다시 뒤집어. 이렇게, 이쪽으로.
<laughs> 뒤집으려고 하고 있어요. 엄마, 이거. 엄마, 이거. 먼저. 일로 와. 뒤집어. 이거. 일로 와. 이거 가지러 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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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리 와. 이거 뒤집어. 이거 가지러 와. 가지러 와.
잘 안 되나 본데.
저기가 경사가 여기가 높아, 지금.
<laughs> 어, 좀 도와줘.
도와줘.
야, 하나.
지금?
어.
<laughs> 아빠 도와줬어? <laughs> 엄마는 야채 씻으러 간다. 아빠는 놀고 있어. 한번 안녕. 안녕. 꼭.
아이고, 그쪽으로 또 뒤집고.
응, 또 먹어?
이야, 반대쪽으로 뒤집고. 아이고.
쏘리.